어, 대퇴근막 장근과 아이티밴드 이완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side lying으로 누운 상태에서요. 환자는 최대한 저기 저쪽으로 좀 이동해 보실까요? 어, 베드 가쪽으로 좀 많이 이동을 시킵니다. 그리고 치료사가 올라가서 음, 오른쪽 다리로 이렇게 걸 거고요. 그리고 왼쪽 팔꿈치로 여기 컨택을 할 건데, 저희 대퇴근막 장근은 여기 앞쪽에 에이에스아이에스 그리고 여기 툭 튀어나온 대퇴골 대전자 부위 사이에 위치하게 되는데, 어, 에이에스아이에스와 그 다음에 대퇴골에 여기 한 절반 정도를 덮으면서 이렇게 내려가요. 어, 그걸 연상하면서 이완을 하시면 되고, 먼저 에이에스아이에스 주변부에서 어, 유난히 긴장도가 높은 부위를 찾습니다. 어, 이런 데 좀 뻐근하시죠? 음. 이 부위에 팔꿈치를 대고 컨택을 하시면 되는데, 왼손은 좀 안정적으로 진행하기 위해서 여기 무릎 주변 부위에 눌러서 고정시켜주고 왼손으로 압력을 가합니다. 좀 시원하면서 아프죠?
네.
네. 이런 식으로 긴장도 높은 부위를 또 찾아서 똑같이 이완해 주시면 되고, 그리고 아이티밴드는 여기 옆라인으로 존재하잖아요. 그래서 옆라인에서 마찬가지로 긴장도 높은 부위를 찾습니다. 음. 아이티밴드는 외측 광근이랑 착각을 해서 잘못 컨택을 하여 이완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어, 외측 광근 굵게 잡히는 거를 피해서 걷어내고 뒤쪽에 아이티밴드가 존재하거든요. 그래서 그 부위 중에 질긴 부위를 찾아서 똑같이 팔꿈치로 컨택을 할 겁니다. 왼손은 골반 쪽에 안정적으로 눌러서 고정을 해주시고 이렇게 이완을 하시면 됩니다. 이것도 좀 뻐근하죠? 네. 이동해가면서 유난히 더 많이 질긴 부위 위주로 이완을 많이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.